과연 이 VLOG는 언제 편집할 수 있을까? 화질이. 내가 너한테 보낼게. 같이 일하는 현우 오빠의. 그리고 나 너무 좋았던 게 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팀플을 하는 중이고 사 학년이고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산에 사기 때문에 일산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팀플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Hello! Hello!
이거 맞지?
야, 우리 커플샷, 커플샷. 하나, 둘, 셋.
우와.
야, 또 다시, 또 다시 찍어봐. 또 다시 찍어봐. 응, 됐어.
아, 기다려봐. 나 여기 빛이 너무 없다.
응.
사용 방법이 되게 어, 잘 모르겠어, 아직.
아, 내가 알려줄게. 궁금한 걸 물어봐!
인물 사진.
아, 야, 근데 내가 있잖아. 솔직히 말하면, 야, 일단, 어머, 태정인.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너 다 했어? 나 다 했다.
야, 일단 그러면은 너랑 나랑 한 번 합쳐볼래? 나 이거 하려고.
내가 너한테 보낼게.
아, 너가 내가 너한테 보내.
아, 내가 너한테 보낼게.
응.
아, 내가 너한테 보내. 가위바위보. 어, 야, 늦게 냈어, 늦게 냈어.
아싸.
니 늦게 냈어.
뭐?
야, 늦게 냈어. 안 보이게, 일단 안 보이게. 하나, 가위, 같이 해. 가위바위보.
어, 나 냄.
너 안 냈잖아. <laughs> 미친. 아, 진짜.
밑에 냈어. 네가 안 보이게 내라며.
아, 맞다. 나도 냈네? 어, 미안. 어, 멋진데? 어, 팀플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카톡방에다가 제가 목, 제 몫을 보내보겠습니다!
좋아요.
우리 팀 완전 최고! 최고, 최고, 최고. 미리미리 해둘 걸이라는 생각을 요즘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일 년 전, 일 년 전에 진아. 놀 생각만 하고 있는 진아에게 한마디. 진아야, 너 놀 때 아니야. 지금 자격증 준비해야 하는 게 얼마나 많은 줄 아니? 너 그러다가 일 년 후에 이 꼴 나. 하지만 모든 것은 다 제가 선택한 일에서 비롯된 것이고 책임감을 갖고 끝내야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하고 있는 팀플도 열심히, 내일도 팀플이 있습니다요. 과연 이 VLOG는 언제 편집할 수 있을까? 이거 이 스티커를 붙이고 자는데요. 이 스티커가 진짜 좋아요. 입을 벌리고 자거든요, 제가. 근데 이거 입을 다물게 하는 스티커인데 이걸 쓰- 하고 잔 날과 안 하고 잔 날에 다음날 일어나면 차이가 있더라고요. 하고 잔 날에는 목소리가 약간 처음에 말할 때 약간 <clears throat> 감 잠기잖아요. 아침에 보통. 근데 이걸 하고 자면 안 잠겨요. 어. 그럼 여러분, 전 이제 자겠습니다. 잘 자요.
Good morning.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 나 아침으로 뭐 먹지? 바나나 없네.
제일 좋아해.
수박 먹을.
수박, 어, 수박 먹어.
까미!
이거 다 크네, 여보. 모든 토큰 다.
오, 점프 잘하는 까미. 까미!
까미, 하지마. 까미 가. 안 돼.
까미! 야! 야! 너무 떨어뜨렸어. 오늘의 일정은 오늘 열두 시 반에 어, 프랑스어 과외가 있거든요. 제가 받는 과외가 있는데 그 과외를 강남에서 하고 제가 그 전에 끝내야 할 게 있더라고요. 특히 듣기 문제 풀기를 할 건데 듣기 문제 왜 푸냐? 왜냐? 바로바로 저 다음 주에 세앙 시험 보거든요. <laughs> 이 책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베세, DALF, 디디에라고 써있는데 디디에가 오늘의, 파, 오늘의 파티는 Compréhension orale.
말해보세요! 여러분의 소감을! 마이크를 켜주세요! 어, 글자 바꿔봅니다. 근데 그거 있잖아. 그, 그게 약간 여러 가지 나눠져 있을 거야, 레이블이. 내가 그, 어, 그치, 알지? 어, 그래서 그거 하나씩 해야 될 거야. 그리고 나 너무 좋았던 게 나는 그 바프, 바프? 바프 이거 손글씨로 했다가 지금은 그거잖아. 약간 이렇게. 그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진짜 만화 같아. 그렇긴 한데, 근데 그, 이걸 보여준 사람들한테 다 물어봤는데 다 좋다고. 바프, 바프. 우리의 베프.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집에서 튀김하고 떡볶이 세트를 시키면 이렇게 양이 터질 듯이 많아요. 근데 저 뻥 안 치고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프랑스어 과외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알려드리는 입장으로 하고 있는데, 그 어떤 분, 학생분의 이제 숙제 겸 회화 연습 겸 해가지고 어떤 디알로그를 읽어서 드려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를 뒤늦게 깨달아, 꽤 깜빡하고 있다가 오늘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빨리 보내드려야겠어요. 좋아. 너무 좋아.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떡볶이를 먹자마자 녹음을 하는 Professional. Professionnel. Bon alors, on prend lequel? Je sais pas trop. J'aime bien le bleu. Le bleu? Mais ça n'ira jamais assez vite. Tu crois? Hmm, oui, t'as peut-être raison. Euh, regarde ce bracelet. Il est pas mal, non? Oui, j'aime bien. Et celui-là, t'en penses quoi? Hmm, pas sûr que ça lui plaise. C'est difficile de choisir. J'hésite. T'hésites entre quoi et quoi? Bah, entre les bracelets bleus et les rouges. Alors, on n'a qu'à prendre les deux. T'es fou? Elle sera gênée si on lui prend les deux. Mais non, au contraire, elle sera ravie. 어떠신가요? 당황하셨나요? 빠르기에? 겁먹지 마세요. 반복적으로 하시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달랑 하나만 주니? 어, 진아. 아, 나 이런 피자 싫어하는데.
현이가 아침부터 애교를 부려요. 이렇다면 욕먹으면 개냥이랍니다. 오늘은 카페 알바가 있습니다. 카페 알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는 카페 알바. 같이 하는 사람들이 너무 재밌고. 제가 지금 방에 들어왔는데 선물이 있어요. 엄마가 선물을 준 것 같아요. 이거 깜짝 놀랐는데 삼각대, 삼각대. 완전 감동이. 여러분, 저 지금 엄마가, 엄마인지 아빠인지, 엄마겠지. 엄마가 선물해주신 이 삼각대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제가 기존에 쓰던 삼각대인데 이게 헐베 좋아서 얘는 아마도 당근으로 갈 것 같아요. 오늘은 머리를 안 감을 거예요. 왜냐? 귀찮으니까. 귀찮으니까. 예쁜 립을 발랐지만 마스크 때문에 보이지 않는다. 엄마가 데려다 준다고 해서 여유롭게 출발하겠습니다. 이 꽃들이 예쁘게 폈죠? 완전 이거 그거 맛있는 녀석들 그처럼 나와요.
음, 오,
오!
어디서 샀어요?
이거 제가 VLOG 찍을 때 핸드폰으로 찍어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화질이.
네.
그래가지고 알아보다가 중고 알아봐서 좋게 샀어요.
음,
지금 카페 알바 밥 먹는 시간이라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예! 같이 하는 오빠예요. 그리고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다 완전 좋죠? 이런 게 진짜 힘든데.
어, 팀워크도 좋고.
오, 완전 티키타카 잘 되고.
제가 어제 어떤 카페를 갔거든요. 거기 알바생 두 명이서 일하는데 말을 한마디도 안 하는 거예요, 서로.
바빠서 그런 거 아니야? 우리가 바, 우리가 바쁘면 되잖아.
사람 없을 때도. 아니, 사람 없을 때. 그러니까 이 한가할 때 그냥 멀찍이 떨어져서.
아, 진짜?
두 분이 어떤 관계신지 설명 좀 해주세요. 설명 좀 해주세요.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초등학교, 중학교.
아, 맞아요.
초등학교 중학, 중학교 같은 중학교 나왔잖아요.
저 정발중이에요.
와.
정발중.
우리 다 정말 중.
맞아.
아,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요. 어, 이렇게 카페 알바하면서 정말 좋은 분들 많이 만났거든요. 이 여기가 아니었다면 못 만날 분들이거든요.
야. 글쎄, 그러니까.
일단 저는 이분 배우시고요.
네.
이, 저, 저, 저 구독자님들께 연기를 보여주세요!
아, 괜찮아요.
아, 이제 현우 오빠의 포트폴리오 유튜브거든요? 그래서 보시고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영화 관계자분들이 있다.
음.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 유튜브.
이분은
제 소개는 제가 직접 해도 될까요?
아, 네, 하세요.
저는 실직자고요. 직업이 없는 상태고, 어, 집에서 놀고 있고요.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래요.
아, 로스쿨 준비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나중에 지금 로스쿨 준비하고 있는데 꼭 잘 돼서 그 신뢰받는 변호사가 되길 희망합니다.
네. 딱 변호사상 아니에요? 그쵸?
감사합니다.
이승철이 변호사라면 이런 느낌일 거다.
그렇구나.
저는 알바가 끝나서 지금 과외를 하러 가고 있어요. 네, 선물 공개합니다!
아저씨야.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잠 다 깰 것 같은 에이에스엠알.
음.
헉!
오!
이거 빨미에. 어머 정수야! 이게 무슨 일이야!
조심, 조심, 조심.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이거 제가요? 제가 받았는데 제가 소개를.
<laughs> 아, 자기가 보는 느낌. 어떤 것 같다, 이거.
일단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 제가 스페인에서 진짜 자주 먹어.
네네. 네네. 어!
이거를 근데 이거는 프랑스어로 뭐라 그러나요?
네. 이거는 그냥 파이니까
이거는
크로아상이죠.
크루아상.
이 안에 헤이즐넛 초콜릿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
완전 좋아하죠.
아, 진짜. 그리고 이거는 어, 하트파이라고 빨밍이 느낌.
빨미에? 하트파이, 빨미.
빨밍이죠. 네.
약간 엄마 손파이.
그쵸, 그쵸. 맛있는 거 알죠, 이거.
저 엄마 손파이 좋아하잖아, 알지?
응. 응.
살찌는 느낌 나면 맛있는 거.
<laughs> 근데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찌고.
팔, 빵, 빵 칼로리, 빵 칼로리.
어, 빵 칼로리. 빵인데 빵 칼로리.
빵 칼로리, 빵빵.
어, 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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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칼로리. 다음 날이고요.
이 날이 저의 카페 알바 마지막 날이었고요. 이제는 근데 원래 뭐 인생 예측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고, 그리고 원래 이런 거잖아요. C'est la vie. 그게 인생이다. 바로 이 상황이 지금 저에게 어울리는 것 같고요. 저도 그곳에서 정말 좋은 추억들 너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진짜 분위기 최고였어요. 저 그런 알바를 이제 더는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진짜 일 같지 않, 진짜 함께하는 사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된 다시 한번 그런 것이었고요. 모든 분들이 너무 좋았고 그 공간이 정말 저에게 너무 소중하게 앞으로 간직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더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하기 위해서 잠시 이렇게 끊어가는 것도 필요하죠. 무튼 여러분, 그러면 저의 이틀간의 후다다다다 우당탕탕 이런 Vlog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